주식 한번 조작하면 끝? 이제 진짜 그런 시대가 오고 있어. 이재명 대통령이 주가조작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을 선언했어. 왜 갑자기 이렇게 세게 나오는 걸까? 그 이유 지금 제대로 설명해 줄게. 한국 주식시장. 오랫동안 신뢰 문제로 시달렸어. 작전 세력, 내부자 거래, 허위 공시, 부정 매매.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데도 정작 제대로 처벌받는 사례는 거의 없었다는 거. 실제로 한국거래소 자료에 따르면 불공정거래가 적발돼도 평균 재범률이 이십구 퍼센트를 넘는다는 거 알고 있었어? 이게 무슨 뜻이냐고? 한 번 걸려도 벌금 내면 끝이라는 거야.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시장. 그게 현실이었어. 웃긴 건 뭐냐면 대다수 투자자들은 그래도 제도는 있겠지라고 믿는다는 거. 시장 감시 시스템, 금감원, 검찰 수사 다 돌아가고 있으니까. 근데 시스템은 오래됐고 수사는 느리고 심지어 법적인 허점도 많아. 결국 거대한 사기는 터지고 나서야 겨우 수습. 개미들은 이미 다 털리고 나서야 뉴스가 나오지. 이게 반복되는 구조야. 근데 이제 진짜로 바뀌려는 움직임이 나온 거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거래소 시장감시위원회를 직접 방문했어. 그 자리에서 한 말이 핵심이야. 불공정거래는 한 번 걸려도 끝내야 한다. 그래서 나온 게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 여기에 더해 부당이득 전액 환수, 과징금 대폭 상향, 시장감시 조직 인력 확충까지 패키지로 묶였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 처벌이 아니야. 이걸 왜 하느냐? 자본시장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야. 왜냐고? 지금 한국 시장에서 연기금, 보험사 자금들이 빠지고 있어. 기관 투자자들이 불신 때문에 국내 시장에 돈을 안 넣는 상황이란 거지. 시장 신뢰가 없으면 자산은 해외로 도망가고 남는 건 개미들만 피해보는 구조. 결국 이 정책은 연금 투자와 보험 기반 장기 자금 유입을 다시 끌어들이기 위한 토대 작업이야. 이게 진짜 고단가 구조의 핵심. 이제부터 진짜 돈이 되는 구조가 바뀌기 시작한다는 얘기야. 불공정 거래를 막는다는 건 곧 정상적인 투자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말이고, 그건 금융 플랫폼, 투자 앱, 연금 상품 광고 단가가 올라간다는 뜻이기도 해. 시장에 신뢰가 쌓이면 자산관리 서비스들이 더 활발해지고 실제 투자 교육 콘텐츠, 연금 재테크 정보도 수익화되기 쉬워지는 구조로 바뀌어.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뭘 해야 하냐는 거지. 이 판에서 살아남으려면 감으로 하는 투자 말고 정책 흐름, 제도 변화, 자본 이동을 읽어야 돼. 이티에프 투자, 연금 계좌 운용, 실손보험 같은 보수적 자산 전략도 이럴 때는 리스크 hedging 수단으로 오히려 강해져. 무조건 공격적 투자보다 시장 신뢰를 따라가는 투자 전략. 지금은 그게 정답이야. 이건 단순한 금융 뉴스가 아니야. 한국 자본시장이 진짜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야. 이제는 조작해도 된다는 시대는 끝났고 제대로 투자해도 보호받을 수 있는 시장이 열리려는 순간이야. 지금 시작이야. 이 흐름 절대 놓치지 마.